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정동 e편한세상 스카이하임 분양 소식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남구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워 선착순 분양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1억 원 상당의 혜택을 드리면서 또한 이 단지가 왜 미래 가치가 높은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는 건 단순히 집을 산다는 개념을 넘어 미래를 준비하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내 집 주변의 입지와 시세의 흐름까지 고려해야 몇 년 뒤에 후회 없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맥락에 부합하는 현장이 바로 신정 e편한세상 스카이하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이곳은 계약금이 무려 0원이면서 계약지원금 4,500만 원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중도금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라는 합리적인 조건으로 선착순 분양이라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중간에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보이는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신정동 e편한세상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잠깐만 시간 내셔서 고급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